서울 용산구 유엔사부지 신규 분양 일정이 나왔습니다. 유엔사부지는 서울 용산에 남은 금싸라기 땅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지난 2017년 11건설이 LH로부터 1조 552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사업부지에 들어서는 더 파크사이드 서울의 운영사인 용산 11이 올해 9월 오피스텔 776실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같은 현장의 아파트 분양 계획은 420세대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서 후분양할 전망입니다. 유엔사부지에 들어서는 더 파크사이드 서울은 주거와 상업, 숙박과 업무, 문화시설 등이 어우러진 복합시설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7성급 호텔과 아파트, 대규모 상업시설과 문화공간 등이 계획됐습니다. 유엔사부지는 주변에 300만 제곱미터 규모에 달하는 용산공원 조성지구와 한강변 한남뉴타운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또 인접한 수송부 부지도 반환 예정 토지에 해당하며 유엔사부지의 1.8배 규모에 달하는 곳으로 현재 미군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관광문화시설과 복합시설 등 조성을 위한 지구단위 계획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수송부 부지도 토지를 정리한 이후 유엔사처럼 LH가 직접 시행하거나 매각하는 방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